이해하기가 조금 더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정격 전압이 얼마? 자, 정격 전압이 250V. 자, 한번 제가 그림을 쓸 때 풀어보세요. 자, 정격 전압 V가 250이고, 아, 여기 정격 출력도 있네. 정격 출력도 50kW랍니다. 자, 분권 계좌저항이 25. 1대 전기자 전류. 전기자는 여기 흐르는 전류가 전기자 전류 IA, 여기 계자 전류, 여기 전체 전류 일 때 뭐 구하시오? 전기자 전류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그죠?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얘를 이용해야겠죠. 아, 출력이 나와 있으니까. 자, 출력 P는 뭐다? 전압 250V라는 걸 알았고요. 자, 전력이 50kW라고 하는 걸 이렇게 주어졌으면 여기에 흐르는 전류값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흐르는 전류 I는 뭐다? 우리 P는 전압 곱하기 전류죠.
네.
그죠? 자, 그럼 I는 V분의 P니까, 자, 250분의 50km니까 10의 3승. 그래서 얼마? 200A인가요? 그죠? 자, 200A. 아, 여기에는 자, 200A가 흐른답니다. 그러면 자, 200A가 흐르고 여기 IA를 구하랬는데 IF 알 수 있을까요? 여기 전압이 250V라는 얘기는 요 양단에 걸린 전압이 얼마다? 250이라는 얘기죠. 자, 요거는 요거와 요거의 곱이죠. 그죠? 우리 여기서 했잖아요. 여기서. 그죠? 자, IF와 RF가 V니까, 아, V는 IF, RF였어요. 근데 IF는 모르겠고 RF가 25인데 전압은 250이야. 그럼 IF는 얼마야? 여기가 10이겠죠? 10? 오, 여기에 흐르는 전류하고 저항이 곱해지면 얘가 되더라. 그럼 IF가 10이네. 그죠? 그러면 IA는 화살표 방향 잘 봐야 돼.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그럼 IA는 자, 임의의 한 점으로 들어간 전류하고 나간 전류 합과 같다.
예.
그래서 IA는 I 플러스 IF 200 플러스 10이니까 얼마? 210 암페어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뭐 안 되면 눈팅 해놨다가 나중에 다 외우면 돼요. 자, 뭐 숫자가 많이 바뀌지 않아. 숫자가 많이 바뀌지도 않고 기계에서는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지도 않아요. 기계에서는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지 않으니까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 그냥 눈팅 잘 해놓으면 됩니다. 자, 눈팅 잘 해놨다가 아, 요거 마지막에 한번 보고 가서 찍으면 되죠. 자, 18번. 자, 다음 그림은 직류 발전기의 분류 중 어느 것에 해당하는가? 이거 뭘까요? 자, 일단 계자가 몇 개 있어요? 자, 계자가 두 개 있나요? 자, 코일이 두 개 있습니다. 계자가 두 개 있고, 자, FS가 어디 있어요? 안쪽에 있죠? 아, 뭐다? 바깥에서 계자가 분권 계자가 다 싸고 있더라. 그래서 뭐다? 외분권 복권이죠. 외분권 복권. 아, 복권 발전기. 그냥 간단하게 얘는 복권 발전기인데 그 중에서도 뭐다? 외분권 복권 되겠네. 자, 19번. 자, 18번 그림이 실은 얘랑 똑같은 거죠. 그죠? 자, 얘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 그림을 잘 펴서 봐야 돼요. 자, 19번. 자, 복권 발전기 병렬 운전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두 발전기의 전기자와 직권 권선의 접촉점에 연결해야 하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복권 발전기. 직권 계자가 있는 발전기들은 자, 전압을 똑같이 유지하기 위해서 뭘 하더라? 균압선을 설치하더라. 균압선. 자, 20번. 자, 다음 중 병렬 운전 시 균압선을 설치해야 하는 직권 발전기는, 아니, 직류 발전기는 그네. 자, 균압선을 설치해야 되는 건 뭐뭐 있더라? 직권이 들어가 있는 발전기들은 다 균압선 설치하더라. 직권, 평복권, 과복권. 그죠? 자, 그래서 수화 특성이 없는 것들은 다 뭘 설치한다? 균압선을 설치해야 된더라. 다 뭘까요? 그러면 자, 분권, 수화 특성 있죠? 자, 차동복권도 어떻더라? 수화 특성 있죠? 자, 부족복권도 아까 제가 부족복권이란 말도 있다. 그죠? 자, 얘도 수화 특성이 있는 거고, 평복권은 어떻더라? 수화 특성이 없어요. 수화 특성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균압선을 설치해야 되더라. 답 3번인가요? 자, 21번. 자, 직류 복권 발전기를 병렬 운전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 아, 복권 반드시 필요한 거 뭐 있더라? 균압선이 필요하다. 자, 22번. 자, 직류 분권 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러네요. 해당되지 않는 것. 병렬 운전. 자, 극성이 같을 것. 그렇나요? 자, 극성을 반대로 해버리면 전압이 다 상쇄돼 버리니까. 자, 극성 같아야 되고 단자 전압이 같을 것. 자, 단자 전압 같을 것. 외부 특성 곡선이 수화 특성일 것.
맞죠? 자, 균압모선을 접속할 것. 자, 직류 분권이기 때문에 분권 발전기는 균압모선, 균압선이라고 한 게 필요 있다 없다? 필요하지 않더라. 그죠? 자, 균압모선을 균압선, 균압모선, 균압판 다 같이 사용하는데, 자, 요것들은 언제 쓰더라? 직권계좌를 가지고 있는 것들. 그죠? 수화 특성이 없는 것들은 자, 균압모선이 필요한데 분권 발전기는 수화 특성이 있으니까 자, 균압모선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215페이지 5번으로 오세요. 자, 215페이지 5번. 자, 얘는 뭔 문제일까요? 잘 읽어보시고. 자, 직류 분권 발전기를 동일극성의 전압을 단자에 인가하여 전동기로 사용하면, 얘는 도대체 뭐지? 직류 분권 발전기를 했으니까, 자, 분권 발전기죠. 자, 분권 발전기면 여기 RF가 될 거고 RA가 될 거고 자속 파이가 발생할 테고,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에 의해서 자속 발생하고 유도기 전류 E가 나와서 자, IA, I 이렇게 할 겁니다. 그죠? 자, 근데 직류 얘를 뭘로? 자, 직류 전동기로 사용하면 이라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직류 전동기는 자, 여기에선 발전기의 전압이 만들어져 나오는 거고, 자, 전동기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전동기니까. 자, 전류가 들어가서 여기에 IA가 흐를 거고, 자, 여기에서 IF가 이렇게 흐를 거다. 여기 마찬가지 계자, 여기는 전기자. 아, 그러면 여기 계자에 전류가 지금 이렇게 흐른다는 얘기는 자속의 방향이 어때요? 똑같겠네. 자, N극과 S극이 될 거예요. 여기도 어떻더라? 자, N극과 S극이라고 하는 형태로 자속이 발생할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발전기 내에서는 자, 전류 방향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여기는 어때요? 전류 방향이 들어가고 있고, 그죠? 자, 여기는 전류가 나오고 있다 보면은 이렇게 해볼까요? 나오고 여기는 들어간다라고 표현해볼까요? 여기는 전류가 들어가고 여기는 지금 전류가 전기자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들어가고 여기는 나온다라고 이렇게 표현해볼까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계자 쪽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 방향은 똑같아요. 자, 얘는 만들어서 나오고 전동기는 들어가는 계자의 전류는 똑같으니까 계자에 의해서 형성되어지는 자속의 방향은 똑같아요. 근데 이 전기자에 흐르는 전류는 전류 방향이 어떻더라? 두 개가 바뀌었네. 그죠? 자, 그럼 이거를 자, N극에서 S극으로, 자, N극에서 S극으로 자기결선 발생할 거고 얘를 돌렸더니 어쨌든 얘가 나오더라. 아, 얘는 자, 위로 오른손이죠. 자, N극에서 S극으로 자기결선 발생하고 자, 위로 올렸더니 전류가, 아니 얘는 이렇게 되는 거네 지금 이 상태는. 그래, 맞아요? 요렇게 회전했더니 얘를 요렇게 회전을 했더니 전류가 나오는 방향, 얘는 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힘을 요렇게 받아서 여기는 전류가 나오고 여기는 전류가 들어가더라. 그러면 자, 얘를 발전기를 요와 같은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자, 어떻게 하더라? 자, 전원의 단자에 인가하여 전동기를 사용하면 전압을, 자, 요 전압을 요렇게 인가를 하면 자, N극에서 S극으로 자기결선 발생하고 전류가 들어가니까 힘은 어느 쪽으로? 아래쪽으로 받네요. 아, 그래서 얘는 어떻더라? 요 전압을 그대로 넣어줬더니 얘는 요렇게 돌고 요렇게 돌더라. 아, 회전 방향이 어때요? 아, 똑같네. 그죠? 똑같네. 그래서 자, 동일극성의 전압을 단자에 인가하면 여기서 나온 전압을 이렇게 나오던 거를 여기에 다시 그대로 인가했더니 자, 이때 전동기를 사용하면 뭐하더라? 동일 방향으로 회전한다라고 얘기했죠. 그런가요? 자, 했더니 자, 발전기를 자, 여기서 발생한 전기를 그대로 인가해서 이렇게 인가했더니 이 그림을 그렸더니 전류 방향만 바뀐 꼴이 되니까 자, 이때 얘는 전동기를 사용했더니 발전기에서 돌렸던 방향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회전하더라는 거지. 자, 그래서 직류 분권 발전기 자, 전동기로 사용하면 자, 동일 방향으로 회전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자, N극과 S극의 자, 발전기고 얘는 전동기예요. 그죠? 발전기하고 전동기인데 만약 이 전동기 방향만 본다라고 하면 극성이 방향이 바뀌면, 극의 방향이 바뀌면 회전하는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얘는 발전기고 전동기인가 봐봐. 그건 다음에 가서 해야겠어요. 다음에 가서 해야 돼요. 지금 하면 여러분 헷갈릴 것 같으니까 전동기 할 때 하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서 자, 우리 여기까지 발전기 봤습니다. 자, 이제 전동기 봐야 돼요. 자, 또 쉬죠.